자, 성균관대 SACC 팀이 준비를 하고 있고요. 이 팀에 대해서 기체라든가 이런 부분에 대해 설명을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성균관대 SACC 팀은 탈라리아 시스템을 이용한 플라잉 카입니다. 여기서 탈라리아란 그리스 로마 신화 속 그 헤르메스가 신는 날개 달린 신발의 이름이라고 하는데요. 즉 달리고 날 수 있는 휠에 이름을 붙여서 자체적으로 탈라리아 시스템이라고 이름을 붙였다고 합니다.
아, 이거 영화에서도 본 적이 있는 것 같습니다. 그 신발, 그리스 로마 신화에 보면 신발에다가 날개가 달려서 날아가는 걸 말씀하시는 거죠. 자, 지금 준비 중이고요. 이제 심판의 시작 개시와 함께 이제 저 깃발이 올라가겠습니다. 그때부터 시작이 되는 것입니다. 자, SACC 팀 출발을 했습니다. 네, 이걸 자, 지금까지 네 번째까지 나왔던 팀에 비해서 기체는 상당히 큽니다. 그리고 이 기체의 특징이 탈라리아 시스템이라고 얘기하는데 이 탈라리아 시스템이 무언지 좀 자세히 소개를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이 탈라리아 시스템은 바퀴가 수직 형태일 때 주행 모드가 되고 변환 과정을 통해서 바퀴가 수평 형태가 되면 비행 모드가 되는 그런 시스템을 말합니다.
네, 바퀴의 그 모양 변화에 대해서 자세히 좀 봐야 되겠군요. 알겠습니다. 자, 이제 주행이 끝나고 이제 또 모드 변환이 있을 것 같습니다.
예, 자동이면은 예, 거리 좀 두시고. 들립니까? 들려요? 예, 모드 전환 중입니다. 모드 변환하고 있습니다.
방금 심사위원님 말씀이 있으셨습니다. 자, 모드 변환을 하고 있습니다.
예, 모드 변환 완료하고 다시 차체를 낮추고 있습니다. 모드 변환을 위해서 4개의 피스톤이 차체를 들어 올리고 모드 변환한 후에 다시 피스톤이 차체를 낮춰줍니다. 모드 변환 완료.
에서는 탈라리아 시스템이라고 명명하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나왔던 기체에 비해서 상당히 웅장한 소리를 내고 있습니다. 그러려 그러면 이게 엔진이라든가 구동체에 대해서 특별히 달라지리라 보는데요. 어떤 모터를 쓰고 있습니까?
네, 현재 SACC에서 사용한 모터는 무게 298g, 최대 전류 60A, 그리고 최대 출력은 2200W, 최대 추력은 5215g, 그리고 최대 전압은 22.2V인 림파이어 모터 비형을 쓰고 있습니다.
네, 저희 그 방송용 그 멘트가 들리지 않을 정도로 상당히 그 높은 소리를 내고 있습니다. 그럼 배터리도 상당할 텐데 배터리는 어떻게 구성되어 있습니까?
예, 배터리는 무게가 1105g인 펑기 나노테크에서 나오는 8000mAh 리튬 폴리머 팩을 사용하고 있고요. 같은 회사에서 나오는 2200mAh 리튬 폴리머 팩도 같이 사용하고 있습니다. 이제 비행 시에는 이제 8000mAh를 사용하게 되고 주행 시에는 2200mAh짜리 배터리를 사용하게 됩니다.
네, 대부분 다 리튬 폴리머 배터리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보니까. 자, 비행을 마쳤습니다.
자, 모드 변환하기 위해서 지지대를 내려서 차체를 올리고 있습니다.
자, 조금 전에 비행할 때 보였던 그 휠이 공중으로 떠 있는 게 아니라 이제 바닥으로 내려와서 변환된다고 방금 심사위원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모드 변환 중입니다. 자동 모드, 주행을 위한 자동 모드 변환입니다. 네, 다시 피스톤 올려서 차체를 낮춥니다. 마지막으로 후진해서 주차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주행 모드로 변환이 되어서 주행을 하고 있습니다. 자, 임무의 마지막은 후진으로 주차장에 주차하는 곳으로 끝이 나게 되어 있습니다. 자, 후진을 하고요. 지정된 곳에 주차를 완료했습니다. 자, 박수 부탁드립니다. 자, 성균관대 SACC팀이었고요. 잠시 15분 동안 휴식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께서는 지금 제3회 국제신비차 경연대회 주행과 비행 임무를 보고 계십니다. 잠시 후에 뵙겠습니다.
네, 그럼 바로 펴세요?
네, 괜찮을 것 같아요.
오케이. 그러면 그러고 착륙. 네. 아니, 그러고 착륙할 건지 자동비행 할 건지는.
자, 심사위원 여러분과 그다음에 참가 팀에서 이제 긴밀한 얘기가 있었는데 여기서는 현재 어떤 얘기가 나오는지는 알 수 없지만 조만간 잘 준비해가지고 임무를 수행할 수 있도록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이번 팀은 그 자유 미션을 먼저 수행합니다. 자유 미션 이륙해서 약 5m 정도 상승을 해서 hovering을 하면서 조종석 cockpit을 사출하게 됩니다. 사출해가지고 ejection해서 낙하산을 펼쳐서 ejection을 시키고, 그래서 자유 미션은 그거 한 가지입니다. 자유 미션을 하고 그 여건에 따라서 비행 안정성을 1차 검토한 후에 자동 비행 여부를 결정하기로 했습니다. 자, 단계적으로 시행하기로 했습니다. 안전을 위해서 5m 이륙해서 5m 상승한 후 사출을 하고 그 다음에 다시 착륙 일단 하기로 했습니다.
네, 심판님 말씀대로 사출, ejection 했던 부분이군요.
사출했습니다. 사출. 조종석 사출. 착륙하세요. 착륙. 안전하게 착륙하게 해주시기 바랍니다. 지금 자유 미션 조종석 cockpit ejection을 마쳤고요. 자동 비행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자, 활주로 클리어입니다. 지금 자동 비행 들어갔습니다. 자동 비행 들어갔습니다. 네, 자동 비행입니다.
그냥 씨앗이 빼려면 그냥 말 그대로 사람 냄새나고 정말로 그런 세상이 바로 이곳 이 자리가 아닌가 싶어. 어쨌거나 저쨌거나 오늘 이렇게 또 함께하는 것도 인연이가 아니다. 불자 소승이 여기 오신 우리 조모 이모 작은아버지 오시고 당부모 조카들까지 해서 인사 한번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만나뵙게 신나게 반갑습니다. 너무 반갑고 너무 이번 저는 했다가 초등학교로 돌아온 것인데 굉장히 자유롭겠네요.
5분 경과했습니다.
자, 어쨌거나 자, 이렇게 자기장 해주고, 사람이 어딘가 그죠?
5분 경과? 네.
5분 경과.
이왕이면 자유생활하고 또 하나님 생각을 하시죠. 이렇게 하나님을 듣지 말고 이 말이지요. 이렇게 금요일날 오후 6시쯤이면 항상 아침에 때 그때만 바랍니다.
현재 6분 30초인데요. 그 자동 비행만 계측한 게 아니라 아까 선택 옵션 포함해서 지금 계측이 되고 있습니다. 자유 미션과 자동 비행 포함해서 현재 7분 경과.
팔자 비행 시작한 거죠, 이제? 예. 배터리 되겠어요? 만약에 눈에 보이는 정도로 고도가 너무 낮아지면
원주 비행을 끝내고 지금 팔자 비행을 시작했습니다.
배터리가 나가서 그냥 착륙시켰어요.
네, 지금 그 전원상의 문제로 인해서 자동 비행 하던 중에 강제 착륙, 안전을 고려해서 강제 착륙시켰습니다.
자, 그럼 SACC는 이것으로 이제 임무가 종료된 것인가요?
우리 구멍을 가고
네, 종료된 걸로 확인하고 조나단 오비 팀 준비해 주시기 바랍니다. 안 졸려요?
그렇죠. 네, 성공한 거니까.